안녕하세요. 파산관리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파산면책 종결을 앞두고 채권자 목록에 추가된 경우에 대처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사건이 이제 환가 사건이었는데 <clears throat> 채권자들에게 이제 많지는 않지만 약 7%의 배당을 한 사건이었습니다. 파산 종결과 파산 종결에는 채권자들한테 배당이 된 거죠. 면책을 앞두고 있는 사건이었습니다. 종결 면책 집회 3일을 앞두고 채무자가 느닷없이 안마의자 렌탈료 약 80만 원을 채권자 목록에 추가했습니다. 그전에는 없었습니다. 파산면책 결정전이라면 얼마든지 수정이 가능해서 법적으로는 문제는 없으나 배당 사건이라서 문제는 될 수는 있죠. 나는 자기네들은 배당을 못 받았다. 80만 원에 7%면 87에 56, 한 5만 6천 원 되죠. 그래서 이제 워낙 소액이라서 크게 문제는 안 되고, 만약에 문제를 삼더라도 뭐 채무자가 그 돈을 이 채권자한테 배당 뭐 임의 지급해서 마무리하면 별 문제는 없죠. <clears throat> 채무자의 과실로 배당이 다 완결된 후에 채권자 목록에 추가했다면, 즉 배당에 참가했다면 받을 수 있는 금액 상당의 손해. 사안에서 <clears throat> 7%니까 약 한 5만 6천 원, 약 6만 원 정도 되죠. 이게 이제 명약 관화하죠. 손해는. 사안에서는 배당률이 7%여서 약 6만 원 정도의 손해로 채무자가 변상을 하더라도 될 정도의 금액이므로 사안을 논하는 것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. 배당률이 큰 사건이고 만약 채무자가 미워하는 채권자에게 돈이 가는 것을 막기 위해 고의로 이와 같은 일을 이제 저질렀다면 심각해질 수가 있죠. 판사님도 이제 이게 처음이라 저한테 이제 전화를 해서 제 견해는 이제 수정목으로 인정하고 이의기각 결정을 이제 요거는 판사가 하는 겁니다. 새로이 하고 만약 추가된 채권자가 아무런 이의를 제기하지 않으면 넘어가고, 이의를 제기하면 배당액 손실을 이를 채무자가 물어주는 것으로 할 수도 있다. 이건 제 의견입니다. 뭐 실제 어떻게 될지는 뭐 모르겠지만 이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. 이렇게 이제 자유롭게 소통하는 것이 채무자를 위해서는 나았죠. 이게 이제 문득 이제 기억이 나는 사건이 있는데 <clears throat> 2008년경입니다. 어떤 채무자 사건에서 관재인이 제가 사행위 수기에서 약 3천에서 4천 정도를 배당해야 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. 채무액은 약 100억 원. 사업하시던 분이 부도가 나서 배당을 다 하고 종결을 앞둔 시점에 채무자가 누락한 채권자의 소장을 저에게 보여주었습니다. 당시에는 저도 이제 업무에 서투르고 이를 추가라고 권유할 언급도 뭐 못한 거 알아서 하는 거죠. 뭐. 지금이라면 당장 채권자 목록에 추가하라고 알려주었겠지만 채무자는 결국 면책 누락 확인이 소에서 패소해서 1억 원이 비면책 채권이 발생했습니다. 알면서도 뺀 걸로 본 거죠. 뒤늦게라도 추가해서 그 채권자가 이의를 제기해도 배당률이 당시 뭐 100억 원 중에 3천이니까 0.3%였거든요.
1억 원이니까 30만 원 정도만 물어주면 될 텐데, 하여튼 채무자를 위해서 면책결정 확정 전이라면 무조건 추가해서 제출하라고 합니다. 그러면 법원은 종료를 못하고 이의 통지를 하게 되어 있으니 그러면 일단 알게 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그 면책 결정을 받더라도 항고 중이면 하라고 합니다. 항고를 해서라도. <clears throat> 나오죠. 면책 결정을 하고 확정 전 14일의 항고 기간이면 항고를 하고서라도 추가하라고 권해야 합니다. 신청 대리인이라면. 다 해보는 거죠. 모든 수단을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 면책 결정, 이 채권자 목록에서 누락한 채권자에 대한 소송은 법률사무소에서 의외로 많습니다. 제가 면책 효력 확인이소 판결 한 8개를 뽑아놨는데 지금 이미 몇 개 했고요. 계속 읽어보면 뭐 천편일률적으로 똑같죠. 이게 뭐 그러니까 정답은 없습니다. 그 사안을 보면 아, 이건 채무자를 좀 구제해 줘야 되지 않나 싶은 사안도 있고, 어떤 거는 이거는 뭐 대부분 그래요. 채무자를 좀 구제해 줬으면 하는 사건도 있는데 판사들 입장에서는 채권자의 권리, 그 다음에 너무 명백하게 알고 있었다는 정황이 드러난 거는 봐줄 수가 없겠죠. 그래서 그게 양 당사자 간의 어떤 관계라든가 채무와의 결연성, 그 다음에 뭐 누락경위, 그 다음에 소명자료와의 소명 정도 이런 걸 놓고 <clears throat> 그래서 최종 결론은 미연에 방지하는 거죠. 그래서 반드시 이 채권자 목록을 작성하는 대리인들은, 변호사, 법무사, 사무장들은 소송조회를 반드시 해보고, 그 다음에 신용조회도 해보고, 이 양조회를 다 해보고 나서 이 조회까지 다 했는데 빠졌다면은 나중에 판사도 봐줄 것 같아요. 저라면. 근데 여기서 제대로 안 하고 그냥 그 채권자 목록 그냥 대충 작성해서 하면은 나중에 판사가 오히려 그 안 봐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쌍조회를 무조건 하면은 나중에 설사 빠지더라도 거기에 없었으면, 제가 어느 회사를 뭐 지적은 못하겠습니다만 모 대부업체에서 <clears throat> 자산관리 대부에서는 그 신용조회 안 올라가게 거기다 등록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. 일부러. 면책 채권자가 워낙 많아요. 면책 채무자가 워낙 많으니까, 그죠? 그런 전략을 쓰기도 한답니다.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